안녕하십니까. 자, 오랜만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이 년도 제일 회 산업기사 실기에 나왔던 문제 두 가지를 좀 풀어볼 건데요. 먼저 사 번 문제요. 피엘씨 문제고요. 문제는 어렵지 않습니다. 주어진 조건에 맞게끔 ladder diagram으로 옮겨달라는 문제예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피엘씨 시퀀스를 그려라 라는 거예요. 이 프로그램대로. 자, 그런데 첫 번째 걸 보니까 load라는 명령어가 있고 or 병렬이잖아요. 근데 load not이라는 게 있어요. 그럼 새로운 시작을 비접점으로 하고 거기에 다시 병렬인데 and load라고 하는 거는 그룹 간 접속이라는 걸 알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은 이렇게 두 개를 나누겠죠. 하나의 그룹과 또 다른 하나의 그룹이 존재할 거다. 근데 이 두 개의 그룹을 and로 묶어야 한다라는 걸 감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ladder로 옮기실 때 하시는 방법이 얘죠. 시작할 때 load 피 공공일이라는 번지를 주고요. 거기에 오아입니다. 그럼 병렬로 엠 공공공이라고 공공일이네요. 엠 공공일 줄 거예요. 근데 새로운 그룹이 시작이 돼야 돼요. load not이라고 하는 거니까 비접점으로 load not에 해당하는 피 공공일을 주고 밑에 오아죠. 또 다시 병렬로 오아 해서 엠 공공공 해주시면 그걸 and load라고 하는 녀석으로 직렬로 묶어버린 거예요. 보라색 부분과 노란색 부분을 직렬로 묶었고 이 이후에 아웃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웃이라고 해가지고 피 공일칠. 이제 많이들 질문하셨던 것 중에 이거 dot 안 하면 어찌 돼요? 이런 질문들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어, ladder diagram에서는 이 dot의 의미가 사실상 없어요. 실제로 프로그램 해봐도 찍히지 않기 때문에 하던 안 하던 상관없다고 늘 말씀드립니다. 자, 두 번째 걸로 넘어가실게요. 두 번째도 마찬가지 보시게 되면 load라고 하는 명령어가 있고 and 직렬인데 거기가 하나의 그룹이라는 얘기일 거고요. 밑에 마찬가지 load not and 여기가 또 하나의 그룹이어서 or load로 묶었다. 이번엔 병렬이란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새롭게 그려줄 때 load 시작을 하겠죠. 피 공공일 시작을 하고요. and니까 엠 공공일이라고 표시하겠습니다. 그리고 load not이에요. 그럼 여기서 이어가는 거냐 밑에서 올 거냐를 관건인데 오아니까 밑이죠. 병렬. 그래서 보라색 시작을 오아, 아, load not이라고 하는 비접점 시작하겠습니다. 누구로? 피 공공이. 그리고 and가 되네요. 누구죠? 엠 공공공. 그럼 두 개의 그룹이 or load 병렬로 묶여야 합니다. 라는 얘기죠. 거기에 출력이 하나 나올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출력은 피 공일칠. 그래서 두 개의 그림이 살짝 차이가 있고요. dot 표시는 하시던 안 하시던 큰 의미는 없었다라는 거였어요. 별로 어렵지 않았던 문제였기 때문에 당연히 맞췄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럼 나머지 문제 하나 더 보도록 하죠. 나머지 문제는 시퀀스 문제였어요.
다음 논리식에 대한 물음에 답하세요 라는 문제가 나와 있는데 A, B, C는 입력이고 X는 출력이다. 자, 요 문제 저희 우리 시리즈 책에서도 많이 했었던 문제죠. 제가 예제로도 이렇게 뭐 가로가 있는 것도 해봤고 없는 것도 해봤고요. 그죠? 어쨌든 첫 번째 소문항이 논리식을 로직 시퀀스로 나타나세요 라고 했기 때문에 저는 B하고 여기 C의 바를 항상 먼저 하죠. 그럼 예를 들어서 B와 C를 잡고 B에서 하나, C에서는 not gate 두 개가 AND gate화 되면 이게 비씨의 바가 되고요. A라고 하는 부분을 따로 한번 생각을 할게요. 밑에다 하셔도 상관없었어요. A라고 하는 선과 기존에 만들었던 선이 오어 게이트로 묶여준다면 그게 출력 X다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어, 위에다 하시던 아래다 하시던 상관없습니다. 자, 그럼 소문제 일 번은 해결이 가능하고요. 두 번째가 투입력 난드 게이트를 최소로 사용해서 동일한 출력이, 그러니까 난드 게이트만을 이용하라는 얘기죠. 늘상 연습했지만 난드 게이트라고 하는 거는요, AND에다가 버블을 붙여주는 게 난드였어요. 그럼 얘하고 같은 게 드모르간 정리를 이용해야 되죠. A, B bar라고 하는 거니까 드모르간 정리 이용하면 A bar 플러스 B의 바와 같아서 bubble, bubble, 오어 게이트라고 하는 녀석도 똑같은 거다라는 걸 알고 계셔야 되고요. 만약에 이렇게 표현을 한다면, 이렇게 난드 게이트를 표시한다면 여기가 A라고 했었을 때 A dot A의 바가 되니까 A bar라고 했던 not gate랑 같구나라는 걸 항상 명심하셨어야 돼요. 그래서 이 방법을 이용하겠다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출력 측에서부터 회로를 바라봤더니 오어 게이트가 나오면 요 형태잖아요. 어구. 요 형태의 모양이 만들어지겠구나. 고로 여기다 버블을 붙인다. 그런데 강제로 버블을 붙였으니까 부정의 부정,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하나씩을 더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어, 난드 게이트로 만들 수 있는 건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죠. 그래서 얘를 등가 회로로 바꿔보면 A에서는 선이 하나 만들어질 거고요. 쭉 가다가 원입력 난드 게이트가 하나 있는 거. 뒤에다가 하든 앞에다가 하든 그건 상관없어요. B에서도 선이 하나 만들어질 거고요. C에서는 원입력 난드 게이트가 하나 들어갑니다. 다시 투입력. 아, 물론 이거 편의상 제가 원입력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짜리니까. 그리고 마지막에 빨강색에 있었던 거에 해당하는 거 요렇게 출력이 만들어지면 난드 게이트 네 개를 만들고 여기는 컴을 해주는 게 맞죠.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주신다면 이상이 없었어요. 근데 저희가 이 방법 말고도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원식이, 원식이 뭐예요? A의 더하기에 B에 C의 바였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two bar를 한다는 거죠. 해놓고 난드 게이트로 바꿀 거다라는 건 오어 부분이 없어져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전체 부정의 부정 부정 A dot B에 C의 바가 가능한 거죠. 그래서 제가 만약 얘를 그리면 A의 난드 게이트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이제 이 부분을 그려볼까요? 이 부분. 이 부분이면 B는 그냥 하나, C의 난드 게이트가 하나 필요할 거고요. 그 두 개가 dot, 얘네 둘이 dot.
했는데 부정, 다시 버블, 그리고 이제 보라색하고 빨간색을 전체 부정으로 and해라. and, 그죠? 그래서 얘를 and하고 부정해줘라. 그리고 출력 x다라고 쓴다면 앞에 그렸던 그림과 동일하게 나오죠. 그래서 어떤 방법을 쓰셔도 괜찮았다. 어, 쉽게 나왔던 거예요. 노아도 나오지도 않았고 난드만 나왔다라는 것. 이상 두 문제가 이번 회차에서 저하고 풀어볼 문제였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죠. 감사합니다.